안녕하세요. 우리 아들이 엔더 드래곤을 좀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종이를 인쇄해 가지고 엔더 드래곤을 만들어 봤거든요. 총 10장이, 도안이 총 10장이 되더라고요. 근데 만드는데 한 거진 3일 걸린 것 같아요. 이게 그 시중에서 파는 게 아니고 그냥 직접 종이를 그 오려 가지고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상당한 시간이 좀 걸려요. 자, 우리 아들이 보면 아주 좋아하겠네요. 자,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엔더 드래곤입니다. 자, 이거 뭐 먹는 거 같은데. 아, 만드는데 이게 너무 힘드네. 이게 수컷인데 암컷은 좀 더 간단하더라고요. 이제 종이 3장이면 되는데 이건 10장이 필요합니다.